1. 공격을 시작합니다. 우린 함께 해낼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안녕하십니까? 당신의 안전을 책임지겠습니다.
네, 적의 위치
저격수 발견.
아나님 쩔었어. 어, 야, 미친. 대박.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위도우를 따고 나도 죽었어.
끝나지 않았습니다. 더 강해졌습니다.
어?
별로 안 간다? 야, 일로 와.
난 내 길을 간다.
돌아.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있어봐.
아,
전투는 계속됩니다.
복귀 완료.
모두 모여.
뒤에 뭐가 있니?
졸라 아프네. 위도우 어딨을까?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궁극의 현실이야.
네, 현실이요.
누가 차요?
뒤에 솔져.
예?
아, 미친 거 아니야, 이 새끼. 아, 나이스.
아!
나 뒤에 와 있어.
난 위도우만 죽여.
위도우 조져버려.
강해졌습니다.
뒤에 솔져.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마, 뭐 임마, 덤벼. 덤벼, 임마. 도망갔군.
나 살린다. 아, 살린 사이에 죽었어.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제가 곁에 있어요.
여기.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아, 잠깐만.
으아, 으아.
어디까지 간 거야?
1점. 아, 뒤로 돌아가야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얘는 디바 어디서 죽은 거야, 얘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어디서 죽은 거야?
아! 솔저!
끌려있네, 저거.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어, 나이스.
통신 채널 복구.
뒤에 여기 있어요.
찾았다.
안 돼, 꺼졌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부활이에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또.
뭐야? 아!
헐.
무기가 암살북인데, 암살북이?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훨씬 나아졌습니다.
어, 부활이에요.
돌아갈래.
전선에 복귀합니다.
솔저 하나에 저격수 둘. 아, 뭐야.
어, 잠깐만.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으아!
아.
랩토라 시스템 가동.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아, 뭐야.
함께 움직이시죠.
아이고.
솔저다.
아,
어딨어, 솔저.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기 있다. 왜 자꾸 뒤치기를 해? 어딨어, 얘? 저기 있다.
올라간다.
지원 감사드립니다.
나이스.
와, 죽었다, 이거. 어!
감사합니다. 뒤에 한조, 아, 나이스. 뒤에 한조, 아니, 한조가 아니라, 솔저. 아, 미친. 예.
와.
동시 처치.
오.
아우.
최고의 플레이.
이 친구 정말 더러웠어요.
계속 뒤로 왔어.
목표를 포착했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